어제 유다의 비극적인 최후를 봤습니다. 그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내가 죄 없는 피를 팔았다고 외쳤을 때 그들은 사 절이죠. 내가 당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목을 매 죽고 말았습니다. 바라기는 영적인 소경을 찾지 마시고 주님께 직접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이번엔 예수님을 결박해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넘깁니다. 우리 손으로는 할 수 없으니 당신이 처리하라는 것이죠. 빌라도는 재판을 진행하다가 똑같이 말합니다. 이십사 절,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내가 당하라는 책임회피의 말이 돌고 돕니다. 왜일까요? 자기 자신을 지키려는 거죠. 유다도 대제사장들도 장로들도 빌라도도 모두 자기 자신의 안전과 유익만을 생각할 뿐입니다. 그 중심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옳은 분이세요. 그런데 아무도 그분을 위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자기만을 챙길 뿐입니다. 과연 이 세상은 어떤 사람을 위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세상은 정치적인 사람을 위합니다. 본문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첫째, 빌라도. 총독이 물어요. 십일 절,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네 말이 옳도다. 그런데 십이 절부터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계속해서 고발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십니다. 십사 절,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빌라도는 수많은 재판을 진행해 왔습니다. 광신적으로 저항하는 자들도 봤고 비굴하게 목숨을 구걸하는 자들도 수없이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예수는 달랐죠. 자신을 변명하지도 억울함을 호소하지도 않는 겁니다. 이런 침묵을 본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십팔 절, 더욱이 빌라도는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질투로 예수님을 넘긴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즉 이것은 정의의 문제가 아닌 정치적 음모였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유월절 사면권을 꺼냅니다. 악명 높은 강도 바라바와 예수 중 하나를 풀어주겠다고 제안하죠. 그때 빌라도의 아내가 급히 사람을 보냅니다. 십구 절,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빌라도 자신도 예수님이 무죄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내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가 어떻게 하나요? 이십사 절, 그러니까 이제 손을 이렇게 씻으면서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사 절에서 대제사장들이 유다에게 했던 바로 그 말이 이제 빌라도의 입에서 나와 그들 자신에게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자, 돌고 도네요. 빌라도는 알면서도 순간의 안위를 택했습니다. 옳은 일보다 유리한 일을 택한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부류입니다. 이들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입니다. 이십 절, 그들은 바라바를 달라고 하고 예수를 죽이자라며 무리를 선동하고 여론을 조작합니다. 그만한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합니다. 이들은 의도적이고 계획적이에요. 왜일까요? 기득권 때문이죠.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당시 대제사장 안나스의 집안은 막대한 권력과 부를 누렸습니다. 안나스는 에이디 육 년부터 십오 년까지 대제사장을 역임했고 대대로 다섯 명의 아들과 손자, 사위 가야바가 모두 대제사장이 되었습니다. 한 집안이 대제사장직을 독점한 것입니다. 역사가 요세푸스는 안나스를 가리켜 돈을 쌓아두는 자라고 기록했습니다. 강제로 십일조를 빼앗고 성전 장사로 막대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지위와 부를 지키는 것이 목적이었던 것이죠. 근본이 부패하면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한 포장에 불과할 뿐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저희 이제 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좀 나눴어요. 아니, 공과 과가 있는 거 아니냐. 사람은 누구나 다. 아니, 과가 아무리 있어도 그래도 공이 있는데 왜 이거에 대해서 폄훼하냐. 반대로, 아니, 아무리 공이 있어도 아니, 과가 있다. 왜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안 보려고 하냐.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뭐 누구나 공과 과가 있죠. 다 있습니다. 저도 있고 아마 없는 자가 없을 겁니다. 뭐 감옥에 있는 사람은 없을까요? 다 있죠. 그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 이제 요 얘기만 드리고 싶습니다. 근본이 부패하면요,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한 포장에 불과합니다. 소가 뒷걸음질 치다가 쥐꼬리를 밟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잘했다? 라고 할 수는 없다. 그래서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게 더러운 게 아니죠. 우리 안에서 나오는 게 더러운 것. 근데 하다 보니까 어, 뭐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도 있을 수 있다. 근데 그건 성경적으로 봤을 때 근본이 부패했기 때문에 그것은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고 그것은 죄다. 그리고 범죄다. 우리가 회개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후회해도 돼요. 아, 후회 필요하죠. 반성 필요하죠. 반추 필요하죠. 그런데 왜 주님께 달려갑니까? 아, 주님 근본을 좀 바꿔주세요. 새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달려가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언제나 바뀔 수 있죠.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런데 우리의 근본이 바뀌고 우리의 의지가 바뀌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전환되는 건 그거는 주님께 달려가야 해결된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화 있을진저라고 하신 이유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그랬잖아요. 화 있을진저. 자, 세 번째 부류는 백성들입니다. 이십오 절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며칠 전 호산나라고 외치던 그 백성들이 지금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칩니다. 이들은 생각하지 않았고 스스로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저 선동에 넘어가 권력의 도구가 되어 버렸습니다. 이 세상은 정직한 사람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정치적인 사람을 원합니다. 정직이 아니라 정치를 원해요. 이 세상은 옳은 사람보다 옳은 것처럼 포장하는 사람을 더 봅니다. 그리고 더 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뼈아픈 현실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옳은 사람을 위합니다. 자, 십칠 절 보세요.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두 사람이 서 있습니다. 바라바와 예수님입니다. 바라바에서 바는 아들이고 아바는 아버지입니다. 즉 아버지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라고 할 때 그게 뭐냐면 요나의 아들 시몬 베드로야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바가 붙으면 누구누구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일부 고대 그리스 및 시리아 사본에는 코덱스라고 해요. 사본을. 이 시리아 사본 또 그리스 사본에는 이 사람을 예수 바라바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란 이름이 워낙 흔했어요. 오늘날 말로 하면은, 아, 오늘날 흔하진 않죠. 철수야, 뭐 영이야, 뭐 이런 느낌이에요. 예수가 워낙 흔했으니까 이제 바라바 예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이렇게 묻는 겁니다. 어느 예수를 원하냐? 바라바 예수냐? 아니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냐? 야, 누구 풀어줄까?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 두 예수가 있습니다. 한 명은 칼과 폭력으로 로마를 몰아내려는 예수 바라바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기대하던 메시아입니다. 즉각적인 변화, 눈에 보이는 해방을 가져올 사람인 것이죠. 다른 한 명은 십자가를 지시고 죄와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연약해 보이고 느려 보입니다. 도대체 이렇게 해서 무슨 일을 이룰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니, 저렇게 해서 무슨 일을 이루셔? 이제 그 생각을 했던 게 가룟 유다죠. 백성들은 바라바를 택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너무나 느리고 약해 빠졌으니까요. 약해 빠졌죠. 강력해 보이는 것, 당장 효과가 있어 보이는 것을 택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바라바가 역사에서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그는 뭐라도 이루고 싶어 했겠지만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세상은 당장 유리해 보이는 것을 택하라고 합니다. 정치적으로 계산하고 유불리를 따지라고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다릅니다. 그분의 나라는 옳은 것을 선택하는 자들을 위합니다. 당장은 손해처럼 보여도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승리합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 나라 방식으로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천삼백사십칠 년 영국과 프랑스가 백년 전쟁 중이었습니다. 영국 왕 에드워드 삼 세가 프랑스 북부 항구 도시 칼레를 포위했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는 아시는 분들이 계실, 많으실 겁니다. 일 년 후의 저항 끝에 칼레는 함락당하고 맙니다. 영국 왕이 제안을 해요. 시민대표 여섯 명이 목에 밧줄을 걸고 도시 열쇠를 가지고 나오면 나머지 시민들은 살려주겠다. 그때 칼레 시장 웨스타슈 드 생피에르가 먼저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를 따라 다섯 명이 더 자원했습니다. 이들은 다음 날입니다. 스스로 목에 밧줄을 걸고 교수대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왜죠? 죽기 위해서. 그런데 임신 중이던 영국 왕비 필리파가 남편 에드워드 삼 세에게 간청합니다. 이들을 살려주세요. 이들을 살려주세요.
영국 왕은 아내의 간청을 들었고 여섯 명 모두를 살려주었습니다. 물론 칼레 시민들도 모두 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죽고자 했으나 살았습니다. 만약 그들이 살고자 했다면 역사의 만약은 없지만 아마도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의 빌라도 어떤가요? 그는 예수님을 살려주는 것이 자신이 죽는 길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어, 얘를 살려주면 내가 죽을 거야, 이런 생각을 했는 거죠. 그래서 순간을 살기 위해 의를 버렸습니다. 결국 역사는 그를 비겁한 자로 기록합니다. 사도신경마저 그의 이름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로 남겼습니다. 영국 왕은 왕비의 간청을 들었지만 빌라도는 아내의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영국 왕은 자비를 베풀었지만 빌라도는 정치적 계산을 앞세웠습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는 갈림길이 있습니다. 세상의 방식대로 정치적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방식대로 옳게 살 것인가, 순간의 유익을 구할 것인가, 영원한 생명을 구할 것인가. 부디 세상의 방식이 늘 우리 주위를 맴돌지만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따라 언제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